자, Put It Together 1 좀 기니까 천천히 한번 봅시다. 자, 케이트라고 먼저 얘기했죠. 남자랑 여자의 대화. 케이트, do you like shopping at 남대문 Market? 자, do you like? 너 그거 좋아해? 뭘 좋아해요? 쇼핑 좋아해? 어디서 하는 쇼핑? At 남대문 Market. 남대문 시장에서 하는 쇼핑 좋아해? 라고 물어봤어. 그랬더니 yeah, I think it's great. 자, 의견 물어보는 거랑 똑같은 표현이에요. 너 그거 좋아해? 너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? 라고 했을 때 의견을 물어보는 거니까 당연히 내 생각을 말해주면 되겠죠. I think it's great. 나 그거 되게 좋은 것 같아. 왜? 자, the prices are low. Price는 쓰는 가격이죠. 가격이 낮아요. And it's always lively. 너무 생기발랄해. Lively, 발랄해. 생기가 넘쳐요. 항상 시끌벅적하고 사람들이 많고 하니까 생기 발랄하다고 표현한 것 같아요. 다음에 it's fun to shop there. 그래서 어떻다는 거야? It's fun. 재밌다는 거죠. 뭐가? 쇼핑하는 게. 거기서 쇼핑하는 게. 거기서는 남대문 시장이죠. 그래서 남대문 시장에서 쇼핑하는 거 너무 재밌는 것 같아 라고 얘기해줬어요. 그랬더니 남자애가 Well, I agree with you about the prices. 자, 여기 표현 나왔죠? I agree. 나 동의해. 뭐에? 너한테 동의하는데 어떤 거에 관해서? 가격에 관한 부분을 동의한다는 거죠. 그런데 but I don't know about the fun part. 난 잘 모르겠어. 뭘 모르겠어? Fun part. Fun part. 자, 재밌는지는 잘 모르겠어. 가격이 낮은 건 인정하는데 뭐가 도대체 재밌는 부분인지 모르겠다는 거예요. 그랬더니 What do you mean? 너 그게 무슨 뜻이야? 라고 했더니 It's always crowded there. 거기 항상 너무 붐벼. Crowd는 붐비다 라는 뜻이죠. 항상 너무 붐벼 했더니 I don't like that. 난 그게 싫어. 이 여기서의 가리키는 that이 뭐예요? 붐비는 거죠. 사람이 너무 많아서 붐비는 게 너무 싫다는 거. 그러니까 한 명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 붐빈다고 생각하고 한 명은 사람이 많아서 활기차다고 생각했어요. 자, 그 다음 That's not true. 거봐, 아니야. 그거는 사실이 아니야. 라고 했어. 왜? If you go there on a weekday. Weekday가 언제야? 요거는 평일이죠. 너 만약에 거기 평일에 간다면 it's not that crowded. 그거 그렇게 붐비지 않을 거야. 여기서의 that은 그렇게 라고 해석해주면 돼요. 아니면 그 정도로. 그럼 그 정도로 붐비지 않을 거야 라고 해석해주면 되겠죠. 그랬더니 I don't know. 잘 모르겠어. I still think it's difficult to find the things I want to buy. 자, 여기 끊어서 가봅시다. 자, I still think, 난 여전히 생각해. 뭐라고? It's difficult. 그게 어렵다고 생각해. 뭘 어려운 거예요? To find the things. 물건을 찾는 게 어렵다고 생각해. 어떤 물건이에요? I want to buy. 내가 원하는 거, 내가 사길 원하는 물건을 찾기가 어렵다고 생각해 라고 뒤에서부터 해석해서 오면 되겠죠. 그랬더니 여자가 You know, they have information desks too.
너 그거 알아? 거기에 information desk도 있어. 정보 교환, 정보를 알려주는 information desk도 있어. 백화점처럼. 그랬더니 you can always go there and ask for help. 너 거기 가서 도움을 요청할 수 있어. 라는 뜻이죠. 그랬더니 남자가 Really? I didn't know that. 어, 나 그건 몰랐네. 라고 했죠. 그럼 여기서의 that은 뭐야? Information desk가 있다는 사실을 몰랐다는 거죠. 자, 여기까지 Put it together 끝낼게요.